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제가 최근에 구독자분들한테 디엠을 되게 많이 받는데 너무 감사하게도 저를 통해서 빈티지 티셔츠를 입문하게 됐습니다 라던가, 혹은 뭐 다한님 제가 요즘 이런 이런 티셔츠를 고민하고 있는데 다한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뭐 이런 디엠도 감사하게도 너무 많이 오고, 그리고 빈티지 티셔츠를 이제 입문하신 분들을 위한 조금 저렴한 가격대 영상을 찍어줄 수 있냐라고도 한 두 분, 세 분 정도한테도 연락이 와가지고 어, 그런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해가지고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웬만하면 십오만 원 언더로 준비를 했고요. 막 억지로 추천하는 게 아니라 진짜 저랑 제 동생 세원이가 이 정도 가격에 이거면은 괜찮지 않을까 해서 둘이서 고심, 고민을 해가지고 두 시간 동안 열심히 서칭을 해서 뭐 열 개 정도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렇게 이게 제가 지금 준비해놓은 위시 리스트들이고요. 간단한 저렴한 것들 먼저 열 개 정도 소개해드리고, 제가 진짜 갖고 싶은 것들도 뭐 한두 개 같이 넣으면서 천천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근데 이게 아무래도 가격대를 제가 핑계대는 게 아니라 가격대를 십오 이런 식으로 언더를 잡아버리면은 진짜 진짜 멋있는 티셔츠는 구하기 힘들긴 합니다. 솔직하게 말해서. 근데 어, 그래도 최대한 괜찮고 멋있는 것들로 준비를 많이 했는데, 아마 빈티지 티셔츠를 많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역시 가격이 십오 언더다 보니까 이런 느낌밖에 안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네, 이런 구십 년대 카멜 티셔츠입니다. 카멜 뭐 담배 피시는 분들은 다 아시죠? 미국의 담배 회사의 promo 티셔츠입니다. 뭐 제가 작년부터 계속 말씀드리긴 했지만 미국의 기호식품 회사들의 promo 티셔츠가 요즘 굉장히 뭐 작년부터 핫하고 있고 지금은 조금 가라앉긴 했지만 뭐 그래도 여전히 계속 핫하기 때문에 뭐 이 정도의 제대로 낡은 구십 년대 정도의 카멜 티셔츠, 또 뒷판은 아무것도 없고 상태도 굉장히 좋아 보이거든요. 이 정도 뭐 입문하기 좋지 않을까 싶어서 일단 하나 가져와 봤습니다. 구십 년대 카멜 빈티지 티셔츠고요. 그 다음 요것도 카멜 구십 년대 카멜 시가렛 티셔츠인데, 이거는 가격이 일단 구만 원인 게 너무 괜찮고요. 택은 비록 유실되었지만 뭐 가품이 나올 정도의 디자인인가 하면은 그건 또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크롬하츠 패밀리의 크리스티안 스타크가 착용을 했다고 합니다.
멋있네요. 이 골뱅이 같은 느낌의 이 카멜 프린팅이 너무 매력적인 것 같아요. 여기 자세히 보시면 천구백구십칠이라고 제대로 다 적혀져 있고요. 개인적으로도 진짜 구매를 하고 싶다라고 느낌이 드는 티셔츠입니다. 굉장히 깔끔하고, 제가 빈티지 티셔츠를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그 시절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되게 외설적인 것이라던가 위트라던가 뭐 그런 것들을 좋아하는데, 얘는 그런 느낌이 별로 없고 그냥 뭐 요즘 느낌? 진짜 요즘 느낌 같아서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요거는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뭐 카멜 이런 거 나왔는데 말보로를 빼놓을 수가 없으니까 말보로 티셔츠도 하나 간단하게 넣어봤습니다. 구십 년대 제작의 말보로 티셔츠라고 하고요. 이 말보로 티셔츠 같은 경우에 제가 고민을 좀 했었거든요. 뭐 한국에서 이 동 개체를 베드포드에서 봤었어가지고 뭐 입어보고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나는 이제 짜잘한 것보다 큰 거 하나를 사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서 구매를 안 했던 그런 티셔츠인데, 총장 칠십삼, 가슴 육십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요거는 추천드릴 만한 것 같습니다. 싱글 스티치 제대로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어, 제 동생 세헌이의 one pick, 세헌이가 강력 추천했던 티셔츠입니다. 칠만 원에, 어, 이런 좀 뭐랄까 artwork 그래픽이 담겨져 있는, 이게 리모컨을 지금 조종하고 있는 건가요? 아, 귀엽네. 너네는 절대 이해할 수가 없는 남자만의, 남자만의 그런 것이야. 이 리모컨을 계속 만지작거리는 게. 음, 하긴 뭐 구십 년대에는 핸드폰도 없고 텔레비전이 전부였으니까 이 텔레비전 리모컨을 사수하는 게 그 시절 남성의 그런 대표적인 느낌이었나봐요. 택도 이렇게 오네이타 라지 잘 되어 있고요. 칠십이 센티미터 기장에 가슴이 오십육, 그리고 전부 싱글 스티치로 제대로 되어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제품. 귀여워요. 칠만 원. 그러니까 이런 그레이 색깔의 티셔츠가 사실 여름에 땀이 많으신 분들한테 되게 좀 안 좋긴 한데, 그레이가 진짜 색깔이 진짜 활용도가 너무 좋거든요. 저 그레이를 진짜 좋아합니다. 그래서 근데 저는 땀이 많이 나가지고 아쉽게 여름에 그레이를 많이 입지는 못하는데 귀엽다. 이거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뭐 이거는 제가 아주 옛날에 서칭했던 그런 올드 바이크 printing 티셔츠라고 하네요. 음, 저는 이게 좋아. 나, 나는 이 포켓이 달려져 있는 게 좋아. 이 구십 년대, 팔십 년대 티셔츠들에 포켓이 달려 있으면은 그게, 그게 그렇게 끌린다. 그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포켓이 달려 있는 게 너무 좋아. 그래서 이렇게 왼쪽 가슴에 포켓이 있고 오른쪽에는 이런 어, 뭔진 잘 모르겠지만 이게 기업의 로고일까요? 뭐 이런 게 있고요. 제가 이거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 게 이 목 부분의 변색이 장난이 아니긴 합니다. 이게 어, 그런 전문적인 클리닝을 통해 가지고 케어가 될 정도의 오염인지 잘 모르겠지만 음, 이런 것까지 감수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만 구매하시기 추천드립니다. 진짜 목 부분이 장난이 아니다 보니까 흰 티셔츠가 그래서 안 좋아. 이 검정색 티셔츠는 사실 아무리 난리가 나도 뭐 fading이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해를 할 수 있거든요. 근데 흰색은 오염에 난리가 나면은 fading이라는 그런 걸로 포장을 할 수가 없어. 그런 안 좋은 점이 있는 것 같아요, 흰색 티셔츠는. 하지만 가격이 너무 좋다. 사만 구천 원. 총장 육십구, 가슴 육십오. 짤뚱 느낌이네요. 그 다음에 요거는 뭐 여기 설명이 참 감사하게 이렇게 다 써져 있어가지고 너무 좋은데, 이거를 제가 이 개체가 마음에 들어서 일본에서도 디깅을 해봤거든요. 근데 일본에서 아, 뭐 한 명 걸려라 라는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막 삼만 엔 막 이래 버립니다. 그리고 심지어 매물도 없어. 일본의 매물을 다 뒤져도 매물 뭐 진짜 사이트 다 뒤져도 한 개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말씀하신 것처럼 해외에서 고가에 거래되는 레어한 개체 라는 게 어느 정도 틀린 말은 아닌 것 같다, 제 생각에는. 그냥 저도 구매하고 싶어서 빡세게 디깅을 많이 해봤으니까. 음, 어, 너무 예뻐. 이 앞부분의 이 느낌이랑 뒷부분, 그러니까 앞에서 조금 절제하고 뒤에서 빡 터트리는 이 느낌. 와, 너무 멋있어. 진짜 멋있다. 이렇게 천구백구십삼 년이라고 copyright도 제대로 써져 있고요. 그림이 되게 뭔가 잔인하네? 뭐야 이게? 뭔가 살짝 종교적인 느낌을 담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아, 요거는 어, 제가 너무 깊, 깊하게 말하진 않겠습니다. 네, 근데 뭔가 어, 예. <laughs> 종교적인 그런 걸 조금 비트는 느낌인 것 같아요. 오케이. 어, 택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구나. 음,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거는 진짜 진짜 저도 사고 싶었던 거. 하지만 사진 않았지만 사고 싶었던 거.
그 다음에 요거는 어, 제 빔즈 선배분이 계시는데, 빔즈 선배분이 십 년 전부터 이제 뭐 팔, 구십 년대 티셔츠들을 모으시던 분이세요. 그래서 뭐 요즘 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대에 거래되는 뭐 나인 인치 네일스의 뭐 Spiral이라던가 뭐 그런 것들도 다 막 몇천 엔에 구매하셨던 그런 되게 밴드티 오지 센빠이가 있는데, 그 선배가 저한테 이거 다 한국에 좀 있으면 구해달라라고 해가지고 제가 열심히 디깅을 했던 그런 티셔츠입니다. 근데 선배는 이게 앞이랑 뒤랑 다 프린팅이 되어 있는 버전이 있는데, 이 친구는 앞만 프린팅이 되어 있어가지고 아, 이거는 내가 찾는 게 아닌 것 같아 라고 해서 넘기셨는데, 음, 이렇게 앞만 프린팅 되어 있는 이런 스마일 헤드샷 개체를 원하시는 분이 계시면은 꼭 하셔도 되지 않으실까. 아무튼 뭐 요런 좋은 매물도 있다. 전부 싱글 스티치고요. 근데 빈티지 티셔츠 입문하시는 분들이 싱글, 더블 뭐 이런 거에 굳이 연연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물론 뭐 그런 스티치에서 오는 감성과 자기 만족은 분명히 있거든요. 저도 당연히 엄청 자기 만족을 느끼고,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저는 그런 fading의 정도. 이게 더블 스티치든 싱글 스티치든 진짜 완전히 맛가서 썩어버린 거면은 사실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잠시만요. 그러니까 제가 원하는 이상적인 fading의 느낌은 이 정도란 말이에요. 이거 지금 이 보이시죠? 이거 완전 아작난 거. 이거 등판이거든요. 앞은 요렇고. 그러니까 이 정도가 제가 원하는 진짜 이상적인 맛이 제대로 간 썩은 티셔츠인데, 저는 그냥 이거 등판 이렇게 된 거 입고 그냥 출근합니다. 밖에 돌아다닙니다. 아무도 뭐라 안 해. 이거 입고 출근하면은 어, 다 오늘 등, 등 되게 섹시한데? <laughs> 이런 얘기 듣고 그냥 끝납니다. 아무도 뭐라 안 해. 모두가 제가 뭐를 입든 다 존중해주고 이해해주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매장에 출근할 때, 그러니까 사실 <laughs> 누가 누가 더 막 나가냐 싸움인 것 같아. 이제 어느 순간부터는 누가 누가 더 막장, 막장이 된 옷을 입냐, 쓰레기가 된 옷을 입냐, 살짝 이 정도의 대결이 되었습니다. 요즘 출근할 때는. 네, 아무튼 이제 이런 걸로 입문하시고 나중에 이 정도까지 저랑 그런 취향이 겹치시는 분들이 계시면은, 그리고 늘어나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얘는 진짜 총 맞았습니다. 다, 아, 이거. 네, 그래서 뭐 요런 티셔츠 얘기하다가 잠깐 딴 길로 샜고요.
요거도 이제 세헌이가 찾아준 정말 멋있는 개체인데, 근데 어 제가 이 하우스 오브 블루스라는 브랜드가 뭔 브랜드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정확한 연식도 잘 모르겠고, 근데 연식이고 뭐고 깐지가 나. 일단 이런 앞에 프린팅, 해골이 술 그냥 병나발 때리고 있는 것도 너무 멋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소매 부분에 있는 프린팅까지. 저는 롱 슬리브는 소매에 무조건 프린팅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어, 백 프린팅은 없어도 돼. 무조건 전면부랑 이 소매에는 무조건 프린팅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롱 슬리브는. 그리고 이 티셔츠 같은 경우에는 fading의 정도도 딱 적당히 알맞고 좋고요. 기장이 팔십일 센티미터이긴 한데 그냥 뭐 가위로 잘라버리죠. 가위로 잘라서 한 칠십일 정도 만들어, 만들어서 입어도 될 것 같은데? 기장을 자른다 해가지고 그 그래픽의 밸런스감이라던가 그런 게 크게 이상해지진 않을 것 같아가지고 기장 멋있게 잘라가지고 입는 거 추천드립니다. 구만 팔천 원. 그 다음에 뭐 요런 티셔츠도 세연이가 찾아줬고요. 미스터 빅이라고 합니다. 미스터 빅이 뭔지도 모르겠어요. 세연이가 갖다 준 거여가지고. 오, 되게 뭔가 주술 같은 느낌이 드네. 멋있다. 여기 이제 이 사장님이 쓰신 무엇보다 어깨로 타고 흐르는 저 fading이 뭔 말인지 아시죠? 어깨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체크 들어가겠습니다. 아, 요거구나. 이게 이제 그런 햇빛이 많이 통하는 곳에다가 이제 행거체, 이 옷걸이에 걸어두고 그대로 방치를 해놓으면은 이 어깨 부분만 이렇게 sun fading이 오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렇게 많이 방치된 제품인 것 같습니다. 빈티지 샵에서 오랫동안 방치된 거일 수도 있고요. 뭐 애초에 관리를 그렇게 처음부터 되어 가지고 잘못된 거일 수도 있고요. 여기 어, 천구백구십사 미스터 빅이라고 copyright도 제대로 들어가 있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십삼만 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티셔츠. 이거, 이거는 제가 저도 개인적으로 찜을 해놨고 세훈이도 또 개인적으로 찜을 해놨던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좀 제대로 서칭을 해봤는데 어, 뭐 이베이에서는 거의 백 불 정도에 거래되고 있고 일본에서는 만 오천 엔인가? 에 거래되고 있는 그런 티셔츠입니다. 아트 티셔츠라고 봐도 될 것 같긴 해요. 이런 거는.
되게 귀여워. 레게 느낌 너무 귀엽습니다. 할렘, 뉴욕. 어, 가격도 너무 괜찮죠? 그 다음에 사이즈가 길이가 육십사, 가슴이 오십팔, 어깨가 오십육인데 이거는 길이가 아무래도 육십사다 보니까 되게 짧아요. 되게 짧으니까 이거는 여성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뭐 빈티지 티셔츠를 좋아하는 커플분들이 계신다면은 여자친구분한테 이거 하나 선물해주면은 너무 예쁠 것 같은데? 내 여자친구가 이런 거 입고 있으면? 음. 여기까지가 이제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티셔츠고요. 제가 진짜 진짜 사고 싶은 거는 진짜 진짜 사고 싶은 거는 이겁니다. 이 친구. 구십 년대 콘이라는 밴드의 빈티지 롱슬리브 티셔츠인데요. 아, 아니 이거 fading이 진짜 말이 안 돼. 진짜 무슨 미세먼지 황사 같은 느낌이야, fading 느낌이. 근데 이거는 이제 제가 말씀드린 뭐 롱슬리브에는 무조건 소매 프린트가 있어야 된다 라고 했는데, 그런 저의 필수 조건을 뛰어넘는 fading의 느낌입니다. 제가 진짜 좋아하는 느낌, 완전 썩은 느낌. 이게 사진으로 이 정도인데 실제로 보면 아마 fading이 더 심할 거예요. 하, 이거 진짜 멋있습니다. 이 그래픽도 진짜 너무 멋있고, 이거 입고 딱 그냥 반바지 아무거나 주워 입고 그냥 어디, 어디 공원 같은 데 가가지고 커피 마시면서 애기들 뛰어노는 거 살짝 보고 싶다. 막 놀이터 같은 데 앉아가지고. 아, 이거 진짜 너무 멋있습니다. 이거 진짜 너무 멋있어. 이거 진짜 사고 싶어가지고. 하... 가격이 아무래도 근데 조금 칠, 팔. 제가 당분간 이제 쇼핑을 그만하기로 저 자신과 약속을 해가지고 진짜 요즘 아무것도 안 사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쉽게 뭐 사지 못할 것 같은데, 뭐 혹시라도 그 저랑 취향 맞으시는 분, 그 다음에 금전적으로 여유 있으신 분은 이거 한번 구매하시고 저 한 번만 빌려주세요. 한 번만 입어보겠습니다. 몸에 한 번만 걸쳐보고 싶어. 아, 너무 멋있어 진짜. 그 다음에 또 개인적으로 추천하고 싶은 게 있나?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요 정도로 이제 제가 빈티지 티셔츠를 이제 입문하신 분들께 추천하고픈 그런 티셔츠들과 제가 진짜 사고 싶은 티셔츠 한 장 이렇게 소개해드렸는데, 어, 저는 뭔가 티셔츠 같은 거 고민되고 그러실 때 그냥 저한테 편하게 연락해 주시면 좋겠어요. 이 태그를 잘 몰라가지고 이게 혹시 가품인지 진품인지 잘 모르겠다, 혹은 어, 이 가격대에 이거를 가는 게 괜찮을까요? 막 이런 고민들이 있으시면은 그냥 편하게 제 인스타에 디엠 해주시면은 제가 성심성의껏 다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문화를 폐쇄적으로 지키는 것보다 다 같이 뿌리고 공유해가지고 나랑 취향 맞는 사람을 더 늘리고 같이 즐기고 그러고 싶어서 여러 가지 티셔츠들에 관련해가지고 좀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편하게 디엠 주시면은 제가 답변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요 정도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은 제가 일요일에 코엔지를 가는데 그 코엔지 브이로그를 참 간단하게 찍어볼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 안 찍을 수도 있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Yeah. Yeah. Whoa, whoa, whoa.
Miller got the painkiller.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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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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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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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Whoa, whoa, oh, 방에 갇혔어. Oh, oh, oh.